그 제가 이제 인터넷을 이제 통해서 이제 보다가 이제 제가 이 유튜브로 이제 보다가 이게 나온 거거든요, 이 차기를.
네. 네네네. 네네.
근데 보면은 어느 다 똑같은 이제 회사마다 이제 그 차들이 다 똑같잖아요, 그게.
네. 네네. 네.
근데 왜 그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 2004년식이랑 7년식이랑 똑같이 있는데 왜 2004년식이 비싼지 저는 그 이유 궁금해갖고.
네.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뭐 2004년식하고 2007년식이 있으면 2004년식이 더 비싼 경우도 있는데, 예를 들면 뭐 주행거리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주행거리가 아니라고 그러면은 제원에 따라 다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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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지금 뭐 이삿짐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지금 그 아버님이 하고 계시는데요.
네.
그 이제 제가 따로 나와서 이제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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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역은 어디세요?
저 지금 일산이.
일산이시고, 그때 우리가 설명드렸던 차가 2007년에 63만 킬로 탄, 예, 그 차량이고요.
네,
이게 2007년식이면 이제 매연 때문에 이제 좀 문제들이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감장치를 달아놨어요. 그래서 수도권에서도 운행이 가능하고요.
네.
예. 그럼 영업용 번호는 혹시 어떻게?
우선은 그 임대로 들어갈 이제 생각으로 하고 있는데요.
예.
근데 그 지금 주변에서 뭐 아시는 분들도 이렇게 다 얘기를 해주는데 이제 들어갈 때 이제 그 남바마다도 달마다 내는 비용이 조금씩 다 다르다고.
네. 보편적인 시세가 있어요.
네,
시세에서 조금씩 차이가 있겠죠, 운수회사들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요 차 같은 경우에는 연식이 낮아서 한 정도도 나올 수도 있어요.
네,
월 지입료는 번호. 정확한 거는 차가 결정이 돼야, 예, 결정이 되면 그때 운수에서 저희가 선정해 드릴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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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운수에서 결정이 되면 정확하게 더 나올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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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사장님 제가요 정말 궁금한 게요.
네, 네,
그 제가 이제 인터넷을 이제 통해서 이제 보다가 이제 제가 이 유튜브로 이제 보다가 이게 나온 거거든요, 이 차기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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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보면은 어느 다 똑같은 이제 회사마다 이제 그 차들이 다 똑같잖아요, 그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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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왜 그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 2004년식이랑 7년식이랑 똑같이 있는데 왜 2004년식이 비싼지 저는 그 이유 궁금해갖고.
네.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뭐 2004년식하고 2007년식이 있으면 2004년식이 더 비싼 경우도 있는데, 예를 들면 뭐 주행거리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주행거리가 아니라고 그러면은 제원에 따라 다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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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화물차는 제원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일반 승용차나 이런 것들은 딱 정확하게 연식, 주행거리, 옵션이면 딱 결정이 돼요.
네, 네,
예, 근데 화물차들은 가장 중요한 건 제원이에요. 왜냐면 나에게 맞는 제원이 있어야 일을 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예, 가장 인기가 좋은 제원들이 연식이나 주행거리를 떠나서 가장 비쌉니다.
그렇죠. 예. 네,
그리고 그 인기가 좋다는 제원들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구하기가 어려워요, 차를.
아, 네, 네,
그러니까 화물차 같은 경우는 이런 거예요. 연이 지나면은 연식이 떨어지니까 이제 계속 감가가 되잖아요.
네,
예, 연식 대비해서. 근데 화물차는 안 그래요. 화물차는 오늘 시세가 내려갔다가 갑자기 내년 되면 당연히 상식적으로 내려가야 되잖아요.
네, 네,
내년에 갑자기 시세가 올라가는 경우들도 많아요.
네.
그러니까 화물차는 승용차 이런 거하고 좀 다르게 봐야 됩니다.
제가요, 지금 근데 여유 자금이 이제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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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제가 지금 현금으로 갖고 있는 게 제가 갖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근데 가능할까요?
네, 네, 네. 그 나머지는 이제 대출을 받으시는 건데요.
네,
일단 대출 받으려면 조건들이 뭐냐면, 자, 지금은 중고차 캐피탈을 이용을 하셔야 되는데, 중고차 캐피탈에서도 얘네들이 대출을 해줄 때 차 조건도 봐요.
네, 네, 네,
2007년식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래, 연식이 좀 오래됐잖아요.
네.
대출이 안 될 가능성이 좀 높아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이거는 조회를 해봐야지 알 수가 있어요. 그 아버님은 지금 차를 한 대 갖고 계신 거죠?
네, 그 파비스 그거, 네, 개별 넘버예요.
개별 넘버예요? 개별 넘버 한 개 갖고 계신 거죠?
네,
뭐가 문제가 되느냐면요, 아버님 개별 넘버 하나 갖고 있고 차량을 하나 사가지고 이제 지입 넘버를 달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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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자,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아버님 이동을 했을 경우 유가 보조 카드가 이거는 안 나와요.
네. 아,
근데 어차피 이제 이삿짐이라 크게 크게 필요는 없으실 거예요.
네, 맞아요.
만약에 일반 콜바리 하신다 그러면은 부담이 되시겠지만, 이삿짐은 크게 뭐 상관이 없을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것만 내가 이제 상관이 없다, 두 번째 차 유가 보조 카드 안 받아도 된다 이러면은 괜찮습니다.
네, 네.
상관없어요.
제가 지금 1톤 차도 하나 갖고 있긴 한데요.
네.
그 1톤 차를 만약에 또 들어가면은 그걸로 나올 거 아니에요.
1톤 차 유가 부족하대요?
네.
그걸 이제 선생님 명의로 하면.
그 제 명의로 돼 있으면은 상관없는 거죠.
그러면 한 개는, 그러니까 한 사람당 한 개만 나오는 거니까 선생님 1톤으로 지입 넘버 달면 하나가 한 개 유가 부족하다.
그거는. 네. 네. 네네. 나오죠. 근데 거의 1톤을 많이 쓰거든요. 5톤은 어차피 왔다 갔다 이사할 때만 잠깐 쓰는 거고 1톤은 이제 제가 견적 보고 막 이래갖고 제일 많이 쓰거든요, 그걸.
예. 예, 그럼 그건 되죠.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그건 되죠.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